안녕하세요, 황덕현입니다. 저는 오늘 한 스타트업 기업에서 구입한 제품을 리뷰해볼까 하는데요. 어, 스퀘어 쉐이브라는 기업에서 만든 면도기 구독 서비스입니다. 면도기를 한 달, 두 달 또는 여섯 달에 한 번씩 자기가 원하는 기간을 골라서 면도기를 구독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면도기가 어떻게 포장되어 있고 느낌을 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에서 이것을 발견하고 바로 구독을 했는데 이십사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배송이 바로 왔습니다. With German Engineering, 면도날을 이렇게 독일에서 수입해서 포장해 가지고 사람들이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도기 두 개가 들어있네요. 네, 여기 적어져 있는데, 황덕현 고객님, 스퀘어 쉐이브를 구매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면도날 절삭력 하나는 끝내줄 겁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포스팅이 붙어 있는데, 이 적당한 가격에 좋은 품질을 보여준다는 것인데, 네, 이런 상자에 아마 들어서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상자를 열어보면 네, 면도기가 들어있고 면도날 탈착 방법도 같이 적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면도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면도기 날이 아마 이 개월, 일 개월, 육 개월마다 아니면은 본인이 원하는 날짜마다 이렇게 배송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면도날을 이런 식으로 끼워서 사용을 하는 것 같고요. 이 면도날을 이 부분을 밀어서 이렇게 분리를 해서 교체해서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수염이 빨리 자라지 않기 때문에 이 면도기의 날을 어느 정도마다 구-, 교체할지 아직 가늠이 되지 않는데, 한번 사용해보고 절삭력 같은 것도 표현해 볼 수 있으면 제가 영상 말미에 사용 후기를 글로 간단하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이 브랜드의 특정 뭐 후원이라든지 뭐 청탁 같은 것도 받지 않았고요. 제가 사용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리뷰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사와 다른 형식으로 페이스북과 유튜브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언제 리뷰를 할지 모르겠지만 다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